예, 다 들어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 분리 성능 증나 깡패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예, 맞습니다. 예, 극분리 예, 진짜 깡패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보여주도록 하지요. 이번에 영상은요, 제가 준비한 극분리 소서가 되겠습니다. 그 대신 세팅이 뉴비 세팅이 되겠습니다. 맨땅이죠. 무자본입니다. 그리고 분리 지겹다라는 분도 있었습니다. 예, 분리 지겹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그리고 이제 분리오브 냉파참 있어도 횃불 불가한가? 어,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극분리로 충분히 횃불이 가능합니다. 데미지가 어, 뉴비 세팅이라도 물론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극분리가 그렇게 좋음? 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해보시면 압니다. 일단은 딜이 깡패입니다. 이것보다 딜 센 캐릭 예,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빌드를 짤 때 어, 무자본 세팅을 해도 상점에 파는 아이템만 세팅을 해도 겁나게 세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극분리 shard 신교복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의 경우에는 저는 해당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은 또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극분리는 에임도 잘 안 맞고요. 예, 컨트롤이 되게 어려운 스킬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적당히 이제 플레이를 할 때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그 컨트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분리오버 하다가 다시 극분리로 감. 이건 역시 피로감이나 데미지가 더 떨어진다. 극분리가 데미지가 더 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논란거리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극분리냐 분리오브냐, 분리오브냐 극분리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 다 극분리입니다. 왜냐면 분리오브는 어, 솔방의 경우에는 사냥이 잘 되지만 풀방의 경우에는 사냥이 거의 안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바알런 극분리는 어, 사신노바급이다 라고 얘기하실 정도로 엄청나게 세다는 겁니다. 사신노바는 무한을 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되게 많이 들죠. 근데 극분리는 무자본 세팅으로 이 정도만 맞추셔도 가능합니다. 제가 바로 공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극분리랑 피스트 대결에서는 누가 이길 것인가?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잡몹 처리를 가능하냐 잡몹 처리가 안 가능하냐 한 건데 극분리 같은 경우는 에임을 맞추기 어려워요. 근데 내가 컨트롤을 잘하면은 잡몹 처리도 탁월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대신 피스트는 컨트롤 안 해도 잡몹 처리가 탁월하죠. 예, 그래서 피스트에 한 표를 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인기 게임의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이 다시 일 등을 탈환했습니다. 엄청나죠. 자, 그래서 기념으로 극분리 전용 무기 shard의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기기술 피해 삼십사면은 준으뜸이거든요. 준으뜸의 가격은 이 정도로 형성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인기가 많은 건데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땅 소서입니다. 맨땅 소서고 무자본이고 그냥 직접 하루 종일만 어, 이십사 시간 내지 한 열 시간 내지 그 정도만 파밍해도 충분히 득템하실 수 있는 세팅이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루 된 계정에 답게 시전속도 삼십삼 꼈고요. 그리고 어, 시전속도 삼십사 꼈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친 투구가 되겠습니다. 냉기기술쓰리 힘 붙은 거 이런 거는 구하기가 참 쉽죠. 예, 어떻게 구하시냐면은 무조건 도박을 하세요. 예, 도박을 해서 코로니트냐, 뭐 서클릿이냐 그런 걸 뽑으시면 이렇게 얻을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주 간단하게 얻을 수가 있죠. 이것도 도박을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드는 아이템이냐, 아, 무자본이냐? 어, 무자본입니다. 왜냐면 내가 쓴 것은 골드밖에 없기 때문이지. 그럼 여기 이 갑옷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간단한 갑옷입니다. 여기서 비싼 룬이라고 한다면 풀룬인데, 풀룬 같은 경우에는 헬탑, 어, 헬 백작을 잡다 보면 풀룬이 뜹니다. 예, 얼마 전에 제가 이스트룬을 먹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뜹니다. 금방 떠요. 그리고 벨트 같은 게 눈싸움입니다. 눈싸움 같은 경우에는 쉽게 뜹니다. 예, 헬 메피나 헬 안다 잡으면 쉽게 뜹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하루만 파밍해도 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랑울 장막, 장갑 같은 경우에도 어, 헤비 브레이서인데 익스, 어, exceptional이에요. 남해에서 나오는 아이템인데 금방 뜹니다. 이것도 사냥하시다 보면은 메피스토가 줍니다. 그리고 뭐 안다리엘도 주, 줘요. 가끔씩. 그냥 뭐 남의 안다, 남의 메피 그냥 미치도록 잡다 보면은 나옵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도 아주 기본적인 반지를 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득템을 해가지고 꼈는데 이게 왜 도움이 되냐면은 어, 이 처치한 괴물이 안식의 듬이라는 이 옵션 때문에 나락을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시체가 형성이 안 되기 때문이죠. 시체가 형성이 되면은 나락이 미친 척 하면서 시폭을 쓰는데 이 링이 없으면 시폭을 안 씁니다. 아, 너무 좋죠? 그리고 그지 같은 부츠 하나 준비했어요. 이 냉참을 끼면은 어, 냉기 저항이 엄청 다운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냉기 저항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장갑에서도 냉기 저항을 갖고 오죠. 이런 식으로 거지 같은 세팅. 어, 수압은 뭐 없어도 돼요. 예. 그리고 냉기참 필수고요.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간편하게 맞췄습니다. 예, 에테 통찰이고요. 에테 통찰 아주 쌉니다, 요새. 어, 그리고 탈라샤, 여기 생명력 흡 때문에 낀 거죠. 아주 뉴비 세팅이죠. 어스름 같은 경우에도 우음룬밖에 필요가 없습니다. 우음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헬포지 퀘스트나 이런 데에 바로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풀룬 같은 경우에도 탑만 돌아도 바로 나오고요. 이게 진짜 무자본 세팅입니다. 그래서 무자본 세팅에 걸맞게 보시면은 노, 어, 눈보라가 오천삼백밖에 데미지가 안 나와요. 그럼 이걸로 어떻게 사냥을 하냐? 충분히 사냥 가능합니다. 그리고 레지도 폭망이죠. 레지도 폭망인데 어, 극분리는 사냥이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민 파밍 장소부터 가지요. 예, 사 층에 왔죠? 스킬 트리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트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눈보라의 시너지 스킬만 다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끝입니다. 눈보라랑 포함해서요. 그리고 스탯도 아주 편합니다. 힘도 모노크 힘 맞추고 올 활력을 하시면 돼요. 예, 지하 사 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할 때는 가장 필수가 뭐냐면은 어, 눈보라 데미지가 약할 수가 있으니까 원래 보통 십사 케이, 십오 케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건 뉴비 세팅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예, 얼음 장렬이 핵심입니다. 사냥에 보면은 보실게요. 자, 일단 텔포를 한 다음에요, 눈보라를 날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얼음장렬을 이렇게 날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 어느 순간 안전을 찢겨버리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의, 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사냥하시면 됩니다. 네, 지하 삼 층으로 왔어요. 메피스토도 동일합니다. 금방 잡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보라 오천 데미지를 커버할 수 있는 얼음장렬 세팅. 그러면 눈보라를 때려준 다음에 얼음장렬을 계속 날려줍니다. 그러면은 중첩 데미지가 들어가죠. 그럼 메피스토가 순삭이 돼버립니다. 오? 스웹이 떴다고? 와, 와, 놀랍다. 스웹이다. 여러분들, 스웹 지금 비쌉니다. 와우. 오, unbelievable. Nice. 여러분들이 렙업을 하실 때 공포의 영역을 돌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좋습니다. 여기에 이 엘드리치를 잡으면요, 조금씩 조금씩 레벨업을 합니다. 충분히 이거를 잡고도 레벨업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쉔크도 잡아주는 겁니다. 여기에 주의할 점은 화염으로 화살 쏘는 애가 있어요. 그럴 때면은 방을 다 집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화살병이 겁나게 세. 어, 아파. 그래가지고 이 극분리 같은 경우에는 어, 몸이 물몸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딱 에임을 맞추지 않는 이상은 몬스터도 잘 안 죽어요. 그랬을 때 뉴비 세팅의 경우에는 레지가 빵빵하지 않으므로 이렇게 컨트롤해서 잡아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냥터입니다. 예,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컨트롤이 부족하면은 잡기가 어렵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희귀한 스킨을 제가 제작을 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거 뭐 여러가지 기능이 있지만 짜집기에서 쓰고 있는 스킨입니다. 이 스킨은 딱 이게 눈보라가 쳤을 때, 어, 이 드루이드 스킬이 나가면서 이 눈보라의 범위를 살짝 보여줘요. 그래가지고 좀 더 컨트롤하기가 쉽습니다. 에임을 맞추기가 쉽다는 거겠죠. 아, 이 정도로 눈보라 쓰는 그런 깊이, 그런, 어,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사실 범위에 대해서 장판이 깔리면 좀 더 보기가 쉬운데 그거는 제가 계속 해봐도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모드나 스킨은 디아블로 내에서만 해결이 가능해가지고, 어, 연구를 해보곤 있긴 합니다. 이게 그, 그나마 괜찮아요. 이 밑에 있는 이, 어, 얼음이, 어, 불꽃 같은 그냥 반경을 딱 나타내주는 게 딱 그 블리자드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몬스터는 어떻게 사냥하냐? 일단 텔레포트를 하면서 때리고 도망가고 때리고 도망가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런 거 사실 개무시해도, 어, 뒤져 있어요. 몬스터가 이렇게 간편하게 어, 잡몹 처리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도 이렇게 목걸이, 오야 오늘 뭐 득템 겁나 잘 되는 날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때려버리고, 예, 텔포로 피해주는 겁니다. 이건 사실, 어, 수준급인 사람이 아니라면은 컨트롤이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어, 몇 번 하다 보면은 극블리의 에임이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겁니다. 이렇게 물약을 먹어주면서 멀리서 이렇게 에임을 날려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잡몹이 많이 남아있는 거는, 어, 적당히, 예, 얼음 작렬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다 피해주면서 써주면 됩니다. 이게, 어, 여러분들이 하시기엔 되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잡몹 처리는 또 컨트롤 얼음 작렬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군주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적당히 이렇게 간, 어, 감질맛 나게 이렇게 한, 한 번씩 뿌려주고요. 봉인 풀어주고 이 비사이로 막가 이런 느낌으로, 어, 이거 저거 뭐야? 그것도 나, 나탈라샤 갑이다. 어, 막, 그쵸. 어쌔신 이번에 제가 또 키우고 있는데 나탈라샤 갑 득됐어요. 저거 다 주워주도록 할게요. 이거 갖다 버리고 일단 얘는 어, 넣어놓고, 그리고 수앱이 거의 준우뜸인 것 같기도 해요. 아까 백십구, 그죠? 그래서 이렇게 군주 사이즈 잡을 때도 간단하게 딱 뿌리, 어, 이미 죽었네? 이미 죽은 이 극블리 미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영혼의 잠식자도 똑같이 때리면 됩니다. 잡몹이 처리가 안 되면, 어, 이렇게 피해가지고, 예, 극블리 날려주고, 얘네들한테, 어, 맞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레지가 쓰레기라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보고 계시죠. 이렇게 그 몬스터 피하고 봉인 풀고, 이렇게 해서 몬스터 피하고 봉인 풀고, 그리고 분리의 장점은 한 번 딱 그 자리에 쏘면은 계속 거기에 분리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것만큼 좋은 게 없죠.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이 용병이 탄탄해야 돼요. 용병이 좀 탄탄해서, 어, 방어구가 어스름 아니면, 어, 안 됩니다. 인내 아니면 어스름 아니면 안 됩니다. 다른 거는 뭐 개똥이에요. 스톤 이런 거 개똥이에요. 진짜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해서, 예, 간단하게 죽어줬죠. 그러면 이 잡몹 같은 경우는 봉인 풀어줘서 죽여요. 그러면은 또 간단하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 또한, 어, 디아블로나, 어, 디아블로 말고도 바알도 가능합니다. 이런 플레이가. 자, 나오면은 나오기 전에 여기다가 분리를 계속 깔아줍니다. 그럼 나오자마자 쳐맞죠. 그러고 나서 얼음 장렬을 쓰면서 블리자드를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없어져 버린 마술 같은 마술 같은 마술 같은 마술. 다음 영상에 찾아볼게요. 안녕.